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루비예요. 흰소띠의 해라 올해 나오는 신상은 뽀얀 느낌의 섀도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릴 데이지크 밀크라떼도 뭔가 인간 우유가 생각나는 특유의 화사함이 압권인 섀도우입니다. 햇살 좋은 날 테라스에서 볕을 즐기며 밀크라떼 한 잔 원샷 드링킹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포근한 팔레트죠. 첫인상은 에뛰드 베이크하우스와 비슷했는데 데이지크 밀크라떼 팔레트가 좀 더 흰기 낭낭해요. 브라운 팔레트는 warm tone의 전유물 같지만 사실 데이지크 팔레트 7호 밀크라떼는 cool tone도 절충해서 쓸 수 있는 팔레트예요. 결국 모든 톤이 다 쓸 수 있는 neutral한 팔레트란 말이죠. 데이지크가 glitter를 정말 잘 만드는데 이번 7호 밀크라떼는 데이지크 MD님들의 노력의 결정체 같아요. 어쩜 이렇게 반짝반짝한지 보다가 현기증 일어날 것 같더라고요. 데이지크 최초로 매트 섀도우에 실버 펄을 넣었다고 해서 바닐라 크림을 베이스로 써봤어요. 제가 섀도우를 상당히 많이 써본 편인데 이번 섀도우는 듣도 보도 못한 신박한 느낌이 가득해요. 쌍꺼풀 라인과 under에는 제가 좋아하는 neutral 살구 컬러 발라봤어요. 밀크라떼처럼 샤르르 눈에 갖다 붙는 게 데이지크라 쓰고 섀도우 장인이라고 부를게요. 조금 더 음영을 넣고 싶어 버터쿠키로 눈꼬리와 눈앞머리, under에 살짝 터치해줬는데 다소 dark한 계열에 속한 이 컬러가 밀크라떼 팔레트에서는 크게 튀진 않아요. 어쨌든 헤이즐 브라운, 카푸치노를 올려 수습해봤습니다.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에 아쉬운 점이 있다면 dark brown 컬러가 없다는 거예요. 눈두덩이와 under 중앙은 베이지 베이스에 골드 핑크 glitter로 밝혀주고 조금 더 핑크 기운이 감도는 골든 바닐라로 정점을 찍어봅니다. 그렇게 하면 밀크라떼가 생각나는 부드러운 natural 메이크업 완성! 살짝 거리를 두고 보면 이렇게 자연스러움이 가득한 데이지크 밀크라떼랍니다. 데이지크 섀도우를 모두 써본 1인으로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렉션이 이번 밀크라떼인 것 같아요. 모든 톤을 아우르면서 화사한 느낌이 들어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무튼 채루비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전 다음 주 금요일 새로운 뷰티 컨텐츠로 다시 컴백할게요. 그럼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감사해요.